엘엔티.
네.
예, 제, 저 추가로 잘 알아들으시고 어, 엘엔티
No trace.
그대로 보존하는 보존하자는 어, 의미를 가진 야외 윤리 원칙입니다. 이게 미국에서 처음으로 시작했고요. 미국 천구백칠십삼 년도, 조금 이따 시험 볼 거예요. 잘 천구백칠십삼 년도 미국 그 국립공원 관리청에서 처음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엘엔티는 자연을 보호하고 다른 방문객에게 피해를 주지 않게 해서 산행하야, 아, 산행할 때 지켜야 될 일곱 가지. 가린이 몇 가지? 아, 일곱 가지. 첫째, 저, 첫째 지금 부가 설명을 하기 전에 일곱 가지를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기. 첫째. 두 번째, 등산이나 야행은 바닥이 단단한 노면에서 하기라고 이게 저한테는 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그 번역 그 기에 따라 그 틀려요. 원본은 Travel and camp on double uh, durable space, surface, space가 아니라 durable surface. 근데 이거를 이 등산이나 야영은 바닥이 단단한 노면에서 하기로 이건 해석을 했는데요. 두 번째, 어, 두 번째는 영어로 이렇게 이야기할게요. Travel and camp on durable surface. 그 다음에 세 번째, 쓰레기는 되가져가라. Deposit of waste properly. 그 다음에 네 번째, 자연 그대로 두라. 다섯 번째, 모닥불은 최소화하라. 여섯 번째, 야생 동물을 존중하라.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라입니다. 산행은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라. 등산이나 야행은 바닥이 단단한 노면에서 하기. 그 다음에 쓰레기를 바르게 처리하기. 자연에서 발견한 것을 그대로 둔다. 다섯 번째, 모닥불 피울 때는 최소화하기. 여섯 번째, 야생 어, 동식을 존중하기. 일곱 번째, 타인을 배려하기.
동식물을 존중하라.
예.
어, 캠핑은 durable surface에서 해라.
예.
어, 게, 어, 캠핑 뭐 그런 거는 계획을 해, 짜서 해라.
예. 세 개 얘기해 보세요.
게, 캠핑 계획하고 준비해라.
예.
어,
그거 내가 했잖아요.
야, 아니, 뭐 일곱 개,
아니,
안 한 거 하라 그랬잖아.
어, 뭐 야생동물 존중해라. 다른 사람을 배려해라. 뭐, 어, 모닥불을 최소화해라.
쓰레기는 버려라.
예. 어, 예. 자, 우리 계획하고 준비하기는 방문할 지역의 규정이나 규칙을 알아두고 날씨 변화와 위험 등 비상사태를 미리 대비하고 어, 차지하래요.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시간을 피해서 계획하고 작은 그룹으로 방문하기. 저희 아, 가끔 자, 작은 그룹으로 이렇게 하는 거 알겠죠? 그 다음에 쓰레기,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등산이나 야영은 바닥이 단단, 아, 저기 durable surface에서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정비된 등산로나 야영장, 바위, 자갈 등을 이용하고 호수와 계곡에서는 몇 미터 떨어진 곳에서 야영을 해야 좋을까요? 호수와 야영지에서는 육십 미터더라고요. 어, 기본적으로는 육십 미터, 아, 육십 미터 이상은 떨어져라 이렇게 됐는데 아까 수진님이 말씀하신 대로 각 그 저기에 따라서 어, 공원에 따라서 그런 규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그런데 캠핑장을 가셨을 때는 어,
피트래요.
육십 미터예요. 중앙으로 다니고 야영장은 아주 작게 사용하고
와, 저기요. 이백, 이백 피트예요. 육십 미터.
아, 그래요? 예. 훼손되기 시작한 것은 이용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쓰레기를 바로 처리하기는 여러분 잘 아시겠죠? 가지고 온 것은 대가지고 가지고 탐님이 얘기하신 것 다른 사람 거 주워서까지 가는 거 잊지 마시고, 아, 물가에서도 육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길러온 물로 비누를 씻지 말자는 음, 구체적인 내용이 있네요. 그 다음에 네, 네 번째, 자연에서 발견한 건 그대로 둔다. 과거와 유물을 보존하고 바위 식물 등을 발견한 그대로 남겨두고, 어, 외래종의, 어, 생물을 가져오지 않게 하고 다른 사람이 놔둔 물건 가져오지 않기. 지난주에 가져온 사람은 그대로, 어, 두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닥불 피울 때는 최소화하기는 경량 버너를 이용하고 야간에 손전등을 사용하고 둘레를 파고 불을 피우고 불을 작게 유지하고 완전히 태운 다음 식한, 어, 식힌 재는 뿌리, 뿌려주는 게, 음, 구체적인 내용 행동 지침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야행, 어, 야생 동식물을 존중하기. 떨어져 관찰하고 쫓아가지 말고 그들의 서식지를 침범한 비자연적인 존재임을 기억해야 하고 어떤 경우에도 야생동물에게 먹이를 주어서는 안 되고요. 음식과 쓰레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애완동물은 집에 두고 오세요. 타인을 배려하기, 존, 마지막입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그들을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고려하고 예의 바른 행동, 다른 이용자에게 양보를 해주고 짐을 가진 이에게 비켜주고 쉬거나 양신 적당한 거리를 두고 하고 자연 소리를 듣기 위해서 소음을 내지 말고요. 음, 이 같은 시행 지침입니다. 한번 어, 시행 지침까지 이제 다 일곱 가지 이야기했으니까 어,
그, 아, 저, 어, 이 동- 동물하고 자연하고 아, 존중하라 그래, 그러는데 먹이 주지 말고 아, 잡아먹지 말고. 어, 잡아먹지 말고 걔, 걔네 생존계를 건드리지 말고 피드하지 말고 그렇- 그렇게 했고요.
꼭 이거를 <laughs> 잘 어, 찾아서 저기 숙지하시고 산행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산행 시 매너 없는 사례 딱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통화 및 단체로 큰 소리 대화와 음, 어, 음악을 외부 스피커로 듣는 행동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산정상에서 고함 지르는 야호 행동, 그 다음에 산행 시 단체로 다닐 경우 한 줄로 아닌 옆으로 산행하여 타인에게 불편을 끼치는 행동, 과일 껍질과 음식을 버리는 행동 등은 매너 없는 사례로 이렇게 제시를 해요.
산에서 소 이 야호하면 어떻게 해요?
아, 산에서 자, 교육을 다 받, 아니요. 진짜 이게 영상으로 잘 남겨두셔야 되고 증거로 잘 남겨두셔야 될 게, 가끔 보면 non-profit에 이제 이게 고소나 이렇게 들어왔을 때 아동 학대나 이런 것들, 이 교육이 있었는지, 성범죄에 대한 교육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보험회사나 법원에서 그런 증거를 찾더라고요. 그랬을 때는 예, 피고소인이 아, 이렇게 불리한 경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교육을 잘 받은 거에 대해서 숙지하시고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또.